아고리언님들 반갑습니다. 저는 박종태 열사대책위원회 집행위원장을 맡고 있는 운수노조 위원장 김종인입니다. 여러분께서도 알고 계시듯이 화물연대 광주지부 박종태 지회장이 악덕 금호아시아나그룹 대한통운의 탐욕과 자본의 충견으로 전락한 공권력의 무자비한 탄압, 그리고 이명박 살인정권의 일방통행식 친재벌 정책의 항거 자결한 지 40일이 됐지만 아직 장례조차 치르지 못한 채 차가운 냉동실에 누워 계십니다. 화물연대와 열사투쟁대책위원회는 여러 차례 정부와 금호아시아나그룹 대한통운의 원만한 해결을 촉구한 바 있으나 악덕 금호그룹 대한통운은 사태의 심각성을 인식하지 못한 채 사태의 본질을 호도하고 있고 신문 광고 등 언론을 통해서 거짓 선전으로 일관하고 있으며 정부 역시 정부 정책에 위배된다며 화물연대를 인정하여서는 안 된다며 오히려 금호그룹을 협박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몇 차례의 교섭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전혀 진전이 없는 상태입니다. 저희 운수노조 화물연대는 6월 10일까지 해결되지 않는다면 열사의 유지를 받들고 민주주의를 사수하기 위해 6월 11일부터 조직의 명운을 건 총파업에 돌입할 수밖에 없습니다. 진정으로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아고리언 여러분, 지난해 미국산 광우병 쇠고기 운송 거부를 선언한 저희들의 투쟁에 과분하게도 국민지지 1호 파업의 칭호를 주신 데 대해 가슴속 깊이 감사의 마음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 화물연대의 투쟁에 연대와 지지를 보내주신다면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부디 저희들의 투쟁에 함께해 주실 것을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